뉴욕 증시, 엔비디아 시총 1위, S&P500, 나스닥 역대 최고 마감. 뉴욕 증시는 인공지능과 반도체 열풍에 따른 투자 심리가 호조를 보이며 3대 지수 모두 올랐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엔비디아 주가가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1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당국자들은 금리 인하를 하려면 데이터를 좀 더 봐야 한다는 신중론을 연달아 내놓았습니다. 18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56.76포인트, 0.15% 오른 38,834.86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13.8포인트, 0.25% 오른 5,487.03에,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5.21포인트, 0.03% 오른 17,862.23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주식시장은 엔비디아 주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인공지능과 반도체 주식 선두주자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엔비디아는 최근 주식시장 투자 심리를 좌우하는 종목입니다. 이날 엔비디아는 3.5% 오르면서 주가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나란히 종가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7거래일 연속 고공행진을 펼쳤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장중 한때 136.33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시가총액은 3조 3,350억 달러로 웃돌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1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이날 주가 지수는 인공지능과 반도체 관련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고점을 높였습니다. 반도체 종목의 주가는 호조를 보였습니다. 퀄컴과 TSMC는 각각 2%대, 1%대 상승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3% 이상 뛰었습니다. 금융사들이 대형 기술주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한 점도 주식시장 투자 심리를 유지하는 데 힘을 더했습니다. JP모건은 애플의 목표 주가를 225달러에서 245달러로, 웰스파고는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125달러에서 155달러로 각각 높여 잡았습니다. 다만 매그니피센트 세븐 중에서 엔비디아를 제외한 다른 종목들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애플과 알파벳 A는 1%씩 하락했고 메타플랫폼스도 1%대 내렸습니다. 아마존닷컴도 0.6%대 내렸고 테슬라 역시 1.3%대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0.4% 정도 내렸습니다. 이날 오전에 나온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는 다소 부진했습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올해 5월 미국의 소매 판매는 계절 조정 기준 전월 대비 0.1% 증가한 7,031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저널의 전망치였던 0.2% 증가를 밑돌았습니다. 소매 판매 둔화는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로 연결되며 주식시장에서 낙관론에 힘을 더했습니다. 미국의 연준은 5월 산업생산이 계절 조정 기준 전월 대비 0.9% 증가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였던 0.4% 상승을 웃도는 결과입니다.
오후에는 연방준비제도 당국자들의 신중론을 담은 발언이 쏟아졌습니다. 이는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과도한 기대를 시켰습니다. 수잔 콜린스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물가가 2% 목표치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며 통화정책에 인내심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금리가 인하되기 위한 여건이 만들어지려면 몇 달이나 분기가 걸릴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존 윌리엄스 미국 뉴욕 연은 총재는 금리 인하는 데이터에 따라 결정을 내릴 것이라면서 구체적인 시점이나 연내 횟수에 대한 언급을 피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리려면 좋은 경제 지표가 더 많이 필요하다며 아직은 경제가 불확실하다라고 토마스 바킨 미국 리치먼드 연은 총재는 평가했고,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는 지난 5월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환영할 만한 소식이었지만 몇 달 더 좋아진 수치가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아드리아나 쿠글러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고 추가 진전이 점진적일 가능성이 크다면서도 지속적인 디플레이션에 대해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상대로 경제가 진전된다면 올해 안에 정책 완화를 시작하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CME그룹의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오는 9월에는 미 연준의 25bp 인하 확률은 61.1%로 높아졌습니다. 9월의 동결 확률은 32.3%를 나타냈습니다. 올해 12월에는 2회째 금리 인하 가능성이 45.9%로 높게 반영됐습니다. 업종지수는 필수 소비재와 에너지, 금융과 헬스, 산업과 부동산, 기술과 유틸리티 관련 지수는 모두 올랐습니다. 임의 소비재와 소재, 커뮤니케이션 관련 지수는 내렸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0.45포인트, 3.53% 내린 12.3에 거래됐습니다.